안녕하세요. 에이원 오토 서비스입니다. 이 뒷모습만 이렇게 보면은 무슨 차인지 아시겠습니까? 혼다 에스 육육공 중에서도 조금 귀한 건가 봐요. 모듈러 X라는 차량이 아, 한 두어 달 전에 입고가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이쪽 요 부분이 파손이 좀 많아서 입고가 되었었는데 수리를 할까 말까 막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모듈러 X라는 이 기종이 조금 이 에스 육육공 중에서도 조금 고급인가 봐요. 그래서 결국에는 수리로 결정이 났고, 부품을 구하려다 보니 중고 중고로 이렇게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렸고, 실내도 에어백이 터져 가지고 에어백 먼저 작업하고 이제 사고 수리 진행합니다. 아, 이 녹이 얼만큼 오래 있었는지를 증명해 주는 것 같아요. 아, 앞쪽에도 기존에도 손상이 좀 있었는데 제대로 수리가 안 되다 보니까 조금 지저분하게 수리가 되었었어요. 결국에 중고 일부 새거 이렇게 해서 차를 만들어야 되는 건입니다. 부품이 도착되어 있어서 차근차근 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실내 에어백 터져서 문제가 된 부분들, 그리고 외판 전부 다 수리가 완료가 되었어요. 이제 자동차 피부과로 이동했는데요. 광택 내고 마무리만 하면 될 것 같아요. 혼다 에스 육육공 차량 수리가 이제 완료되었습니다. 음, 처음에 입고 당시에 와, 또 힘든 한판 승부겠구나 싶었는데 되겠나 이런 생각을 조금 가지고 있었는데 또 어쨌든 또 출고를 합니다. 어, 입고 당시에 어, 외판이 좀 심각했습니다. 안에 실내 내부도 에어백이 터져가지고 어, 안에도 전부 다 손을 다 봤고요. 어, 외판도 전체적으로 좀 엉망이었는데 깨끗하게 수리되었어요. 차값이 넘어갈 수밖에 없는, 차량 가액이 넘어갈 수 없는 수리라서 어, 중고 부품으로 수리를 다 했고요. 보조석, 운전석, 도어부터 쭉 수리가 다 되었어요. 외판, 에이원 오토 서비스, 어, 실내 에어백하고 나머지 부분들 알원 모터스, 그리고 부품, 오토패스, 이렇게 세 군데가 콜라보로 작업을 다 했습니다. 차주님 타시는 동안 안전운전 하시고 자주 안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리 깨끗하게 되었습니다.